원샷 도착.
멋있게.
자, 천 기자. 네. 조명 다 된.
그 다음에
눈만 오빠한테 눈 마주치면 그냥
이렇게 그냥 눈 맞춰봐.
아니 아니.
뭐 하는 거야?
저기 입고 왔다니까.
괜찮아요? 눈이
감사합니다. 아버님.
이게 아니라 뒤에 불이 나야 되는데 다 그냥
다시 원위치.
아니 아니.
네.
롤. 레디.
남자 조용.
액션. 하나.
네. 네. 제가 치고
내가 할게.
자, 그러면 박 검사께서
네, 했다가 빠졌다가 들어올게요.
네, 저 뒤에서부터.
B롤.
잠깐만요. 대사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뒤에서부터. 네, 자, 뛰어오세요.
저도요. A롤, B롤.
액션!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나왔는데 이따 저녁 때.
찍을 게 많거든요.
네네네. 네네. 빨리 가시죠. 똑같은 다 인사를. 네네네.
나도 한번. 아, 고생했다고. 어, 눈물 나올라 본다고.
고생했어.
벌써 어깨춤 절로 나오는구만.
아, 웬일이야. 안 끝났잖아.
아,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조심, 조심. 자, 조심해! <laughs> 아이고, 미안해. 어, 미안해! 이미 술을 먹은 것 같아. 안녕.
아, 우리 우리 어, 첫 인터뷰를 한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좀 식상한 말이지만 어, 진짜 진짜 어, 이렇게 끝난 시간이 다가왔다는 게 실감도 안 나고요. 어, 사실 음, 스탠바이 하기 전까지도 어, 이상하다, 왜 이렇게 실감이 안 나지, 실감이 안 나지 했는데 막상 끝나고 오니까 어, 이제야 막 폭풍으로 <laughs> 막 느껴지고 실감이 나는데 어, 음, 유난히 짧았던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여태까지 했던 드라마 중에서 어, 중반부터 어, 이상하다, 벌써 중반이야? 어, 이상하다, 벌써 십이 부, 십삼 부? 그랬는데 어느새 십육 부가 이렇게 끝난, 끝이 났습니다. 어, 유난히, 음, 어, 고생도 <laughs> 많이 하고, 어, 유난히 그런 좀 스펙타클한 씬도 많고, 그래서 더 짧게 느껴졌나 싶기도 하다가도, 어, 또 그만큼 제가 굉장히 재밌게 찍고 굉장히 행복하게 찍어서 더 그랬구나라는 생각이 더욱더, 어, 듭니다. 네. 어, 정말 재밌게 찍었고요. 행복하게 찍었고, 음, 박재경 역할을 정말 하고 싶었고, 어, 그리고 지금 다 해서 <laughs> 너무너무 더 행복합니다. 네, 여러분들 투윅스 즐겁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또, 음, 부지런히 다음 작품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투윅스도 화이팅이었고요. 앞으로의 김소연도 화이팅입니다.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끝이 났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커트! <laughs>